한진해운이 파산 선고로 인해
우리 청년들은 혹독한 고용 한파에 떨고.
트럼프 정부의 강력.
지난해 나라 안팎으로 큰 경제 이슈들이 많았습니다. 우리 경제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달러가 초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 정부가 사상 최저금리로 십억 달러의 외평채 발행에 성공했습니다. 그 의미와 자세한 내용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외평채는 외환 보유액을 확충하기 위해서 발행하는 채권입니다.
네.
이번에 사상 최저금리로 발행함으로써 우리 경제에 대한 국제사회의 신뢰를 확인했다는 데 큰 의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십억 달러면 약 삼천칠백억 달러의 우리 외환 보유액을 생각하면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하는 거 아닙니까?
중요한 것은 규모가 아니고 발행금리입니다.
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에 외평채 발행금리가 구 퍼센트를 넘어섰고요.
네.
이번에 발행금리는 이 점 팔칠 퍼센트입니다.
네.
최근에 어려운 국내외 사정에도 불구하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리 경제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다는 점이고요. 둘째는 우리 기업이나 금융기관들이 해외에서 자금을 조달할 때 보다 낮은 금리로 자금 조달이 가능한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네, 이제 확실하게 좀 이해가 됩니다. 외평채, 이제 쉽고 간단하게 이해하세요. 외평채는 외환시장 안정을 위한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 발행하는 채권입니다. 아이엠에프 당시 발행된 첫 외평채 금리는 구 퍼센트는 넘었지만 이번 발행금리는 그 삼분의 일 이하인 이 점 팔칠 퍼센트로 사상 최저 발행금리이며 우리나라와 신용등급이 비슷한 일본, 캐나다보다도 낮다는 것이 포인트. 금융기관, 공기업, 민간 등의 채권 발행 금리에도 영향을 미쳐 해외 차입 비용을 줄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외평채 발행, 대한민국 경제 맑음을 희망합니다.